중소기업을 창업하는 경우 창업 후 오 년간 매년 소득세나 법인세 납부세액의 오십 퍼센트부터 최대 백 퍼센트까지 감면받을 수 있는데요. 이때 음식점, 정보통신, 통신 판매업 등 대부분 업종은 혜택 적용이 가능하며 전문직, 부동산 임대업, 도소매업은 제외됩니다. 아울러 창업 후 삼 년 이내에 벤처기업으로 확인받은 감면 대상 업종 영위 창업 중소기업과 중소기업 창업지원법 제오십삼 조 제일 항에 따라 창업보육센터 사업자로 지정받은 내국인, 조세특례제한법 시행령에 따른 에너지신기술 중소기업도 세금 감면 혜택 대상에 포함됩니다. 감면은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밖에서 십오에서 삼십사 세 이하 청년이 창업하거나 수입 금액이 팔천만 원 이하면 오 년간 백 퍼센트 세금 감면이 이뤄지고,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안에서 십오에서 삼십사 세 이하 청년이 창업하거나 수입 금액이 팔천만 원 이하면 오 년간 오십 퍼센트 세금 감면이 이뤄지는데요. 그 외 창업벤처 중소기업, 창업보육센터사업자, 에너지신기술 중소기업은 오 년간 오십 퍼센트의 세금 감면이 이뤄집니다. 여기서 창업벤처 중소기업의 경우 창업 후 삼 년 내 벤처기업으로 확인받은 날 또는 에너지신기술 중소기업에 해당하는 날 이후 최초로 소득이 발생한 과세 연도와 그 후 사 년간 감면받게 되는데요. 또한 업종별 최소 고용 인원이 넘는 경우 고용 증가율에 따라 최대 오십 퍼센트 추가 감면을 받을 수 있어 최대 백 퍼센트 세액 감면이 가능합니다. 이 밖에도 창업 후 오 년이 지나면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. 소재지, 기업 규모, 업종에 따라 일억 원을 한도로 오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. 이와 함께 고용이 늘어났다면 통합고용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. 전년 대비 근로자 수가 증가하면 삼 년간 수도권은 인당 팔백오십에서 천사백오십만 원을, 지방은 인당 구백오십에서 천오백오십만 원을 세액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면 정규직 전환 근로자 일 인당 천삼백만 원을 추가 공제받을 수 있는데요. 육 개월 이상 육아휴직자가 복귀하면 복귀 인원 일 인당 천삼백만 원을 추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처음 공제받은 해보다 근로자 수가 감소하면 감소한 만큼 다시 납부해야 하는데요. 남은 기간 공제도 중단됩니다. 또 사업용 자산을 구매했거나 시설 투자를 했다면 통합투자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.
호텔, 유흥, 부동산업을 제외한 대부분의 업종이 공제할 수 있으며 공장의 기계, 카페의 커피머신, 건설업의 불도저 등 기업의 수익 창출에 직접 사용되는 자산은 투자 자산에 해당합니다. 또 특허권을 취득해도 공제할 수 있지만 토지, 건축물, 차량과 운반구 공구, 기구와 비품 등은 투자 자산에서 제외되는데요. 중소기업의 경우 일반 자산은 투자 금액의 십이 퍼센트부터, 국가 전략기술 자산은 투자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부터 공제할 수 있으며 직전 삼 년 평균 투자 금액보다 증가한 경우에는 십 퍼센트 더 추가 공제 가능합니다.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는 똑똑한 준비가 필요한 만큼 조세 지원 제도를 잘 활용하면 세금 걱정 없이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데요. 성실하게 납세하고 현명하게 절세하시길 바랍니다.